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는 Git과 GitHub의 기본 개념을 학습하였습니다. 기본 명령어 및 GitHub에 우리의 코드를 올리는 방법을 학습하였고요. Git과 GitHub에 대해서 처음 학습을 하신다면 이전 강의를 봐주세요. 그럼 branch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깃의 branch는 git을 다루기 위한 중요한 개념인데요. branch라 함은 현재 작업을 하고 있는 위치이자 작업의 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branch가 하나, 두 개, 세 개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 각각의 branch, 줄기가 작업의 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각각의 branch는 작업 영역이 독립적이고 branch끼리는 영향을 끼치지 않겠습니다. 방금 드린 말씀은 현재 여기에 branch에서 어떤 작업을 하더라도 이 중앙에 있는 branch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고요. 가장 핵심 작업의 줄기가 중앙에 있는 줄기라고 할 때 흔히 master branch라고 불리고요. 이 master branch에 영향이 없도록 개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branch 개념이겠습니다. Master branch에 영향이 가지 않도록 개발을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흔히 master branch라고 불리는 현재 운영 중인 서비스의 소스 코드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현재 운영 중인 서비스의 소스 코드를 함부로 개발하고 commit을 친 다음에 바로 적용을 하지는 않습니다. Branch는 여러 branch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운영 중인 서비스를 관리하는 branch가 있을 수도 있고 테스트 서버에 적용이 되는 테스트 branch가 존재를 할 수도 있어요. 또는 운영 중인 서비스와 똑같은 환경에서 테스트를 하기 위한 staging branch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운영 중인 서비스의 소스 코드에 적용을 하는 것은 굉장히 조심스럽고 분리를 하기 위해서 master branch에 영향이 가지 않도록 branch를 만들어서 개발을 하게 되고요. 또 하나의 이유는 협업을 하기 때문입니다. 협업을 하실 때는 이 master branch의 하나로 개발을 하시지 않고 이 master branch 큰 줄기를 두고 기능 개발을 하실 때는 협업을 하는 사람들이 branch를 새롭게 만들어서 개발을 하신 이후에 master branch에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branch를 새롭게 만들어서 개발을 하시게 되면 이 master branch에는 전혀 영향이 끼치지 않겠습니다. 이 branch의 기본 개념을 설명을 드렸으니 기본 명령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ranch의 기본 명령어는 git branch 그리고 branch, branch 이름이 있고요. Branch를 바꾸기 위한 checkout이 존재하겠습니다. 이 명령어를 학습을 하지만 우리는 sourcetree를 활용해서 GUI를 활용해서 branch를 관리를 할 거고요. 하지만 명령어도 어떻게 동작하는지 기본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it branch라고 하면 현재 branch를 보여주고요. 현재 branch 확인을 하고 master branch의 위치에서 작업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새롭게 branch를 생성을 한다고 하면 git branch, branch 이름을 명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실무에서는 이 branch 이름도 규칙이 정해져 있어서 규칙에 따라서 branch 이름을 만들게 되고요. 지금은 학습하는 단계이고 개인 프로젝트를 하신다면 이 branch 이름은 구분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새롭게 branch를 만들어 볼게요. Git branch creating hello file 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branch를 만들고 나면 branch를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은 master branch에서 작업을 하고 있고 지금 방금 만든 creating hello file 이라는 branch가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현재 master branch에서 방금 만든 새로운 branch로 이동을 하려고 하면 checkout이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Git checkout Creating hello file 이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타가 나서 다시 한번 작성을 할게요. 그럼 branch가 이동이 되었고요. 반드시 현재 branch가 어딘지 확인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 현재 위치를 확인을 자주 안 해주시면 나중에 작업을 하실 때 우리가 원하는 branch에서 작업을 하시는 게 아니어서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현재 우리가 원하는 branch에서 작업을 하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현재의 branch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 명령어, branch의 기본 명령어 사용법을 학습을 하였고요. sourcetree에서 보게 되면 지금 방금 만든 creating hello file branch가 존재를 하게 되고요. GUI 툴에서는 마스터로 이동을 하겠다, 이 master branch로 이동을 하겠다 하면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branch로 이동을 하겠다 하면 또 이 branch에 대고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일이 git branch를 입력을 하기보다는 현재 위치를 확인할 수 있도록 GUI 툴에서 확인하는 것이 조금 더 편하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 그래프를 보면 master branch 존재를 하고요. Creating Hello File로 하면 이 Creating Hello File branch에 존재를 하겠습니다. 이 두 개의 branch는 서로 독립적입니다. 이 현재 이 Hello File branch에서 개발을 하면 master branch는 전혀 영향이 끼치지 않고요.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현재는 Creating Hello File branch에 존재를 하고요. 항상 작업을 하기 전에는 branch를 확인을 해주시고요. Hello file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었고 print hello 라고 작성을 해줄게요. 이렇게 작성한 코드를 commit을 해주시고요. 지금 현재 이 branch에서 변경사항이 확인이 되었고요. Commit을 해볼게요. Git이 현재의 파일을 추적할 수 있도록 stage에 올리기 클릭을 해주시고요. Commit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Hello 파일 생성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commit.
우리가 방금 만든 branch에서 hello 파일을 생성을 하였고요. master branch로 돌아가게 되면 hello 파일이 없어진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 branch끼리는 독립적이고요. 그리고 다시 hello 파일 branch로 보게 되면 master branch보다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작업으로 commit을 만들어 볼게요. print hello world 라고 작성을 했고 처음 first commit이랑 겹치니까 hello world goodbye 라고 작성을 할게요. 다시 commit을 만들어 주시고요. 스테이지에 올리기, 출력. master branch보다 두 commit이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다시 master branch로 가시게 되면 작업 branch에서 작성했던 내용은 전혀 볼 수 없겠습니다. 실제로 서비스를 운영할 때는 이 master branch는 그대로 두고 새로운 기능을 개발한다고 하면 이렇게 branch를 만들어서 작업을 한 이후에 master branch에 적용을 하게 되고요. 다른 branch에서 또 다른 branch로 합치는 기술을 merge라는 command를 활용하여 commit을 병합할 수 있겠습니다. 이 branch 병합이라고 하고요. master branch로 변경을 하고 현재는 master branch에 존재를 합니다. master branch에서 hello 파일 branch를 병합을 해보겠습니다. 이 GUI 툴을 사용하면 굉장히 심플합니다. 우클릭을 하고요. 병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creating hello file을 현재 분기로 병합하시겠습니까? 라고 하고요. 확인을 할게요. 이렇게 되면 master branch에 작업 branch 내용을 병합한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master branch인데 Hello file branch에서 작업한 내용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Branch라는 개념을 활용하여 독립적인 작업 영역을 만들고 branch끼리 합치는, merge하는 실습까지 해보았습니다. 현재 push 2가 적혀 있는 이유는 origin master는 GitHub의 master branch를 가리키고 있어요. Origin이라고 하면 GitHub 내의 주소를 가리키고 있는 별명이고요. GitHub에 있는 master commit보다 두 개가 앞서 있다 라는 표시로 2가 표시가 되겠습니다. 한번 push를 해줄게요. Master branch에 push. 이렇게 push가 되었고요. GitHub의 master branch도 현재의 소스 코드와 동일한 위치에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Branch를 사용하시다 보면 충돌하는 경우도 만나실 수 있어요. 충돌하는 이유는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소스 코드 라인에 변경사항이 있는 경우에 대해서 충돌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경우를 한번 상황을 만들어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master branch에서 branch를 두 개를 만들고 제가 상황을 만들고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Sourcetree에서 branch를 생성하는 방법은 이 branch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새 branch는 test1, 또 다른 branch는 test2라고 하겠습니다. 현재는 master branch를 다시 보고 여러 개의 branch가 존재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상황을 만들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
테스트 1 branch와 테스트 2 branch를 만들어서 상황을 만들어 봤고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master branch에서 새로운 프린트 기능을 만들기 위해서 테스트 1과 테스트 2 branch를 만들었습니다. 테스트 1 branch에서는 테스트 1 hello 출력을 추가하였고 goodbye를 추가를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두 번째 라인에 see you again이라는 문구를 추가를 하였고요. 테스트 2 branch에서는 지금은 실험을 위해서 테스트 1과 테스트 2라는 branch를 만들었지만 실제로 실무에서는 이 branch 이름을 보고 어떤 작업인지 구분할 수 있는 branch 이름을 꼭 작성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테스트 2 branch에서는 test2 hi라는 내용을 출력을 하고 see you soon 이라는 두 번째 라인에 문구를 수정을 하였습니다. 그럼 master branch에 테스트 1과 테스트 2 branch를 병합을 해볼 텐데요. 흔히 어떤 branch부터 병합을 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우선순위는 흔히 먼저 완료가 된 branch부터 적용을 하겠지요. 그럼 테스트 1 branch를 master branch에 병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master branch는 여기 존재하고 master branch보다 테스트 1 branch가 이렇게 조금 앞서 나가고 있지요.
병합을 하게 되면 테스트1 branch를 master branch로 병합을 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확인을 눌러주시면 돼요. 이 fast forward라고 하면 줄기가 올곧게 있다면 현재 이 master branch는 테스트1 branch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앞으로 앞서 나가고 있다 라고 해서 새로운 commit을 만들지 않고 이 master branch가 테스트1 branch의 위치로 오게 된 모습이고요. 이러한 모습을 fast forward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테스트2와 현재 master branch는 다른 줄기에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fast forward가 될까요? Fast forward가 성립이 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앞서 나가고 있는 모습이 아니고 서로 다른 줄기이기 때문입니다. Master branch에 테스트1 branch를 적용을 했으니 테스트2 branch도 적용을 해볼게요. 우클릭을 하거나 명령어를 통해서 병합을 하는데 git merge 명령어를 직접 활용하지 않고 sourcetree를 활용하면 병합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현재 분기로 병합을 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니 확인을 누를게요. 그럼 병합 충돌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어떤 경우에 충돌이 발생을 했냐면 현재 master branch에 이 테스트1 내용이 적용이 되었고요. 이 위치에 새로운 테스트2라는 branch 내용이 적용이 되려고 하니 변경 사항에 대해서 중복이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최초에 master branch에서 테스트1을 병합을 할 때는 master branch가 이전에 변경사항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적용이 가능하지만 테스트2를 병합을 할 때는 master branch 내용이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충돌이 발생하였습니다. 테스트2 입장에서는 이전의 소스 코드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럼 이 부분을 교통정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 교통정리는 어떤 코드를 적용을 할지 개발자가 직접 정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git이 만들어준 주석 내용을 지운 다음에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test2 branch를 개발하셨던 분이 아니야, see you again을 쓰지 않고 see you soon을 쓸 거야 라고 한다면 이렇게 직접 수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test2 hi를 출력을 할 거야 라고 할게요. 이 변경되는 내용은 test1을 개발했던 개발자와 test2를 개발했던 개발자가 협의를 통해서 병합을 진행을 할 거고요. 이렇게 충돌 문제를 해결을 해주셨으면 다시 commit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stage에 올리고 commit 문구도 원하시는 문구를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그대로 commit을 할게요. 이렇게 되면 master branch에 test1 branch와 test2 branch 작업 내용을 병합하는 모습까지 학습을 하였습니다. 조금 전에 master branch는 test1 branch에 있었는데 test2 branch와 병합을 하면서 새로운 commit을 생성을 하였고요. 이 줄기가 다르기 때문에 fast forward 앞으로 가서 위치할 수 없고 새로운 commit이 만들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충돌이 발생하면 개발자가 직접 교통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런 문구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 교통정리를 개발자가 직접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작업한 내용을 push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